라오스에 살고 있는 한 태가족의 주말 시리즈 시작합니다. 라오스의 주말이라고 해서 특별히 뭔가를 찾아서 라오스를 보여드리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일상이니까요. 라오스에 거주하는 우리 가족처럼 국제결혼 가족들과의 교류가 많습니다. 물론 수영이가 국제학교를 다니서 그런 것도 있고요. 수영이 학교 생활은 잘하는지, 친한 친구는 누군지 따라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같이 어울리게 되는 거죠. 수영이 베스트 프렌드, 수영이 절친 비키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생일 파티 초대받아서 비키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저기 비키 아버지가 우리 비행기도 태워주고 또 우리 저기 뭐냐 저번에 망고도 가서 막 나오고 그집 갑니다. 비가 갑자기 와서 오기철처럼 오네요. 형이 선물 뭐 샀어? 생일 카드도 썼나요? 아, 어, 집사람이 케이크도 만들었어요. 인안녕, 어머니. 비키, 키가 이제, 어, 금있으면야1 m o r n i n g good. Morning. 굿모닝, Good morning. Good morning. 일단 케이크 냉장고에 잠시 넣어 놓고 <laughs> <laughs> 재밌게 놀아요. 브라운이, 안녕. <laughs> 소세지를 잘 지켜주세요. 소세지, 바베큐합니다 아, 저 망고랑 촌프 노즈 애플 열렸, 열렸다 그러던데, 비가 와서. 에, 비가 와서 오늘 못따라겠네 아, 아쉽네. <laughs> 또 어머니, 또뭘또 주시려고? 또, 또, <laughs> 또 따라가 봅시다 어머니께서 또 이것저것 다 가져가라고 하실 것 같은데 와, 망고 쑥 레오바 양모 쑥바 어, 레오 라이너 맛있게구세주 예. 아, 이금한 소시지. 쪼금 <laughs> <라오> 소시지. 소시지. 쪼금 소시지. 소시지. 쪼시지소지 쪼금 파방 소지소지소지소지소지 어, 네. 어, 아, 라우스 랑쿠라에서 만든 소세지데 독일사람이 만들었다요 비행기로 you know. 공수해왔답니다. <laughs> 오늘 생일파티에 초대받은 세가족들이 다 국제결혼가족인데요. 독일 라우스 커플 두가족하고 한국 태국 저희 가족이요. 독일분들이 확실히 키가 크셔서 저는 난쟁이같이 죽구리고 있었지만 사모님들 중에서 우리집이 톱이니까 그걸로 만족해볼라 합니다. เต็ปเปปเปปอนตัวนี้น่ารักเนอะเรื่องมาให้าเดินดูมาเดินกตุ๊กตุ๊กคู่ตุ๊กแมตัวคู่ตุแม่ตมต่ตู่ตนัจะน่ามน่าใจเสั คือขึ้นขึ้นขึ้องสุญญ์เลยเนะโอ้ยก็อยากให้หมาน่ะน้อยซ้มอที่ตลอดต้องงูยังพันน้อยแล้วจันแม่เวลาแม่เวลาแต่มันใหญ่แล้วมันจะเปลี่ยนนะนะเรารู้จักไอเดิมเป็นแบบดูดินอนเลยเหมือนเด็กสบายสบายแม่เนาะพี่เดิมพี่เดิมดูสบายสบายนี่นี่ข้างหลังพี่เดิมดูดีนะไหนมันซีครอบไปหรอดีพี่เดิมดูแขน

어. 저기 뒤에 더큰거 있더라. 오. 저기. 뭐 색깔이 꼭 저래. 서벌그스름해 가지고 복숭아처럼 그렇네. 아, 이쁘다 저거. 어. 로즈 애플 첨풍 아, 열렸네.

เด็ดนำไม่งั้นมันก็ทิ้งกว่เปล่าเพราะมันตกมันก้านมันตกแล้วอ่ันีก็ทัดตักกันแล้วว่ะอมมันมันหักเลยจ้ะมันมันทำอะไรไม่ได้แล้วพี่ถ้าไม่เก็บก็เสียไปเลยมันนพึ่งมันพึ่งนั่นเมื่อเช้านี่นี่ใครที่เดิมแล้วเก็บกันเร็วๆลับชมพูย่าย่าย่าเอาไปแล้ว 머리, 머리, 머리에 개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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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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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개미가 너무 많아, 좋아. 달라붙테 됐어, 그만해라. 야. <웃음> <웃음> 여러분들 안 와. 됐다. 빨리 와. 내가 에프라고 망고 밖에 떨어진 거. 유승희 저거는 남의집와 가지고 수영복도 누구 건지. 아. 친구 거 입고 여기 들어가서 놀고 있네. 음. Another one! Another one!